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대통령 임기 오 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어? 너무 겁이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구월 삼십일입니다. 토요일이죠. 어, 고고티비를 애시청하시고 고고티비에게 어, 격려를 아끼지 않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추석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고 가족의 화목을 이루시고 귀향을 하거나 또는 귀성을 하거나 귀경을 하거나 그러시길, 어, 그러셨었기를, 어, 기원합니다. 어, 고고티비가 추석 민심에 대해서 대단히 관심이 많습니다. 몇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추석이 끝난 후의 민심은 추석이 끝난 후의 민심과 여론조사가 내년 총선을 그대로 관통할 것이다 하고 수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어, 지금 예상하라는 것은 이재명의 구속 실패 또는 한동훈의 민낯, 어, 윤석열 정권의 민낯을 보고 지금 그 서민과 중산층들은 대단히 고통스럽습니다. 기업을 하는 사람들도 입장에서도 뭐 대기업 일부만 제외하고는 지금 불만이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겁니다. 그게 사회 전반적인 현상입니다. 따라서 추석 이후에 여론조사, 어, 추석 연휴가 뭐 삼일날 끝나니까 뭐 시월 한 육일 갤럽 여론조사가 고고티비에는 대단히 관심이 많은데요. 어, 그때부터 그 여론이 그대로 총선을 관통하며 윤석열을 치리라고 봅니다. 어, 그때 되면은 추석 이후의 여론조사를 보고 고고티비가 어떤 식으로 방향을, 영상의 방향을 전개할지 고고티비 자신도 지금 고민이 심각합니다. Anyway, 화이팅 힘! 하고 가겠습니다. 어, 추석 전 <coughs> 어, 어제 그저께 어, 케이비에스, 엠비씨 또 여러 곳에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이번 영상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여론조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공히 윤석열에 대한 부정평가가 상당하다는 거죠. 어, 실제적으로 윤석열의 지지율은 지금 삼십 퍼센트 전후 또는 삼십 퍼센트 밑이라고 고고티비는 보는데, 어, 모든 여론조사의 특징적인 것이 보수가 십 내지 이 퍼센트 과표집되고 있다. 이것을 보정으로 감춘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고, 어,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음, 구월 이십구일 날 또는 이십팔일 날 이재명이가 의기양양해서 어, 어, 윤석열의 민생고만 가지고 정상, 아니, 그 영수회담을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죠. 근데 이십구일 날 발표되는 거 보면은 대통령실이 거절을 했죠. 피의자랑은 어, 영수회담을 못한다. 이런 뻘짓도 없어요. 둘 다 뻘짓이죠. 그 이재명이 요번에 구속은 실패했으나 기소가 되고 또 재판 과정이 남아있고 그 과정에서 어떤 돌출적인 게 일어날지 모르나 어, 윤석열에 대한 전반적인 국민의 인식은 양아치다. 어? 어, 정치인으로서가 아니라 인간적으로 또 우리 인륜 도덕적으로 인정할 수 없다 하는 것이죠. 그게 이재명의 정치의 결격 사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지금 의기양양해서 이게 어, 민주투사인 양, 정권의 압박을 받은 민주투사인 양 이렇게 지금 의기양양해 있는데 어, 정권의 압박과 탄압을 받은 건 맞다. 그러나 이재명은 민주투사도 아니고 어, 질식하는 어, 정권에 의해서 압박당하는 것도 아니다. 이게 한동훈이가 잘못 건드려서 이재명을 잡지도 못하고 일 년 반, 이 년을 이렇게 잘못 건드려서 이재명이 마치 김대중 같은 것으로, 김대중 같은 동격체로 어, 성격시키는, 성격시킨 우를 범한 것이 윤석열과 이재, 윤석열과 한동훈이라는 정치 역학이나 정치의 역사를 좆도 모르는 것이 저질른 횡폭적인 건 맞아요. 이재명은 노무현이 될 수 없고 또는 어, 이재명이 말하는 민주주의 투사인 어, 김대중이 될 수가 없다. 사실 요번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재명을 잡아넣었어야 됐어요. 응? 잡아넣었어야 돼요. 그거 여파가 후폭풍이 이제 다음 여론조사부터 나올 텐데요. 저 같으면은 이재명이 영수회담을 하자 그러면은 어, 그냥 모르는 척하고 은근슬쩍 받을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래봐야 이재명 말을 안 들을 거 뻔한데, 그래서 국민들한테 김건희하고 시장바닥 다니고 추석 연휴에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있어요. 국힘이나 이재명, 국힘이나 윤석열 정권 쪽은. 근데 그거를 또 안 받는데, 응? 기가 찹니다. 이게 정치인이 아니에요. 윤석열이나 이재명이 두 놈은. 은근슬쩍 받으면 되는 거야. 받고 이야기 다 들어주고 안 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달 이야기 다 들어보고. 근데 윤석열이가 어, 공산 전체주의 세력의 대변자 윤, 이재명과 민주당으로 매김을 했기 때문에 지가 그걸 물러나기 물러서기 싫다는 거죠. 늙은 홍위병들을 갖다가 노래 부르게 하겠다. 노래 부르게 하겠다. 이 기가 찹니다. 안 그러면은 윤석열이가 지금이라도 우리 최고의 명절이에요. 설날보다 더 큰 최고의 명절 추석이니까 그냥 옆, 어, 그 이진복이라는 놈이나 또 국힘의 애들을 보내가지고 이재명이 참 그렇지 않느냐, 너희도 알지 않느냐, 양아치 아니냐, 우리끼리 한번 정치해보자, 원내대표 나와라, 상임위원장 나와라, 그 정도는 해야 돼. 그것도 안 해, 그것도. 그러니까 윤석열에 대해서 역풍이 불 것이다. 중도층이 역풍이 불어요. 자, 케이비에스 추석특집 또 엠비씨 추석특집 여론조사를 갖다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케이비에스 여론조사는 백 퍼센트 전화 면접조사를 했어요. 백 퍼센트 전화 면접조사를 해가지고 십사 퍼센트의 응답률을 받아냈어요. 갤럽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어, 케이비에스 여론조사를 보면 윤석열이, 어, 긍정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 다음에, 어, 엠비씨는, 어, 어, 케이비에스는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했고, 또 엠비씨는 이십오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했어요. 근데 엠비씨는 이거는, 어, 에이알에스 가상면 전화 면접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응답률이 십이 점 사 퍼센트 나옵니다. 가상면접조사, 전화 여론조사 에이알에스에서 십이 점 사 퍼센트 나오면 최고로 높은 응답률이죠. 그래서 신빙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엠비씨 여론조사에서는 윤석열이가 잘한다는 게 삼십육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공이 둘 다 보면은 높은 응답률에 전화면접조사 케이비에스 또 에이알에스, 어, 조사 엠비씨 공이 삼십사 퍼센트의 지지율이 나와요. 음? 국민의 세 명 중에 한 명만 지지한다 하는 거죠. 이것도 보수층이 과표집됐다 하고 여러분은 보시면 되고, 고고티비가 주야창창 외치는 겁니다. 힘! 하고 가겠습니다. 그런데 어, 응답률이 이렇게 높은 것은 다른 여론조사가 이십, 삼 퍼센트의 응답률로 들쑥날쑥한 것보다, 어, 균형을 잡힌다는 거죠. 균형이 잡히고 어느 정도 우리가 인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보고 가시죠. 또 보수 늙은이들은 그럴 거야. 그 케이비에스, 엠비씨는 좌파 노조, 좌파 방송인데 믿을 수 있느냐? 그러면 갤럽은, 그러면 엠비에스는 거의 지금 윤석열의 여론조사가, 어, 수렴이 되고 있어요. 음? 삼십 퍼센트 전후로. 실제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이하일 것이다. 케이비에스를 보면은 국정에 대해서 부정이 오십구 퍼센트, 오십팔 점 칠 퍼센트, 긍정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이러면은 추석 전 민심이 이러면은 추석 이후 민심은 어떻다는 걸 여러분은 아시게 될 거고, 그 케이비에스 보면은 일 년 내에 최저치예요, 최저치. 그러면 윤석열이가 일 년 동안 한 게 뭐냐 하고 국민들이 묻는 겁니다. 민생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고고티비가.
그리고 정치를 논할 정도의 또는 어, 응답을 할 그 어, 시민이라면은 먹고 살만해요. 근데 그 밑에 사람이 문제라는 거예요. 정치에 관심 없어요. 내 삶이 힘들어요. 어? 내가 가스비, 전화비, 교통비 때문에 힘들어요. 통신비 때문에 힘들어요. 먹거리 때문에 힘들어요. 그런 사람들은 지금 거의 어? 표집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박성민이라고 있죠. 박성민이가 항상 말하기를 그 top tier입니다. 정치 분석 중에서. 근데 고고티비가 못해. Top tier 중인데 top tier인데 박성민이가 정치 고관심층의 응답률을 봐야 된다. 지지율을 봐야 된다. 정치 고관심층은 윤석열의 지지율이 어, 일반 여론조사보다 높아요. 그런데 고고티비가 보는 관점으로는 정치 고관심층, 오피니언 리더들이 지금 윤석열을 치고 앞으로 더 칠 것이라는 거죠. 정치 고관심층이나 또는 오피니언 리더들은 사회 상층부로 형성한 오피니언 리더들은 근본을 본다는 거예요. 여기서 무너졌다는 거예요. 똑같은 말을 할 수뿐이 없어, 고고티비는. 케이비에스 여론조사가 그렇고, 그 다음에 엠비씨 여론조사를 봐도, 응? 윤석열의 긍정평가가 삼십육 퍼센트 나와요. 삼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부정평가가 삼십구 퍼센트 나와요. 긍정 부정이 그 케이비에스보다 일 퍼센트 정도 높죠. 어? 이게, 어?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따라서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를 보면 엠비씨가 보이고 엠비씨가 보이면 케이비에스가 보인다. 자, 제일 먼저 이거부터 보고 가시죠. 지금 장관 인선이 이게 정말 최악인데, 어? 그 전 영상에서 한동훈하고 영상을 찍었지만은 한동훈이는 인사검증을 법무부로 갖고 갔죠. 근데 법무부에서 지금 인사검증을 안 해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해요. 왜? 윤석열의 대깔꼬마리가 김건희와 한동훈이기 때문에, 어? 한동훈이는 윤석열이가 그럼 꼽아. 발표하고 나면 그때 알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쉽게 말해서 김영 같은, 어? 여가부 장관의 임-, 후보자 임명을 윤석열이가 발표하는 다음에 한동훈이가 알았을걸요? 법무부 인사검증팀에서. 안 그러면은 김영 같은 거는 천박한 자본주의, 자산주의 사상을 가진 애가 애를 갖다가 그 김영이란 몸뚱아리 자체가 거짓말인데 그런 애를 장관 후보자를 임명할 리가 없어요. 그냥 윤석열과 김건희를 공격하는 상대편에 대해서 평, 애널리스트나 패널이 아니고 애널, 애널리스트나 또는 상대 민주진영에 대해서 좌파 진보 진영에서 거짓말이야, 가짜뉴스야, 괴담이야, 이재명, 이재명이 그랬어, 문재인이 그랬어, 그거 하나 보고 시킨 거 아니에요. 그리고 김건희가 그거 하나 때문에 꼽았어요.
지금 기가 찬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찍은 유튜버 세력 안정권이 같은 애들, 또 이상한 애들이 막 공직을 맡고 있어요. 언제 한번 찍겠지만은 입이 더러워서 못 찍고 있습니다. 고고티비에는. 아니, 안정권이라는 애한테 걔 지금 구속돼가지고 깜빵에 가 있잖아요. 근데 보석인가 뭐로 풀려났나 봐. 관심도 없는데. 걔한테 김건희가 추석 선물을 또 줬네요, 여러분. 이거 말입니다. 이게 나랍니까? 어? 어, 지금 국, 어, 국, 그, 뭐, 국방문체여가부 이 세 개가 참 문제가 많은데, 어, 케이비에스에서 물었어요. 어떻게 생각하느냐? 긍정평가가 이십팔 퍼센트, 부정평가가 오십칠 퍼센트. 이게 합리적인 보수들이나 보수 진영이 지금 윤석열, 케이비에스, 엠비씨, 갤럽, 엠비, 어? 엠비씨 다 나오는 거 보면은 거기 윤석열이 지지 삼십이, 삼 퍼센트는 돼요. 삼, 사 퍼센트는 되고. 그런데 아니, 세 개의 장관은 그 세 개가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장관 임명하면 안 된다는 게 오십칠 퍼센트고 긍정은 이십팔 퍼센트뿐이 안 나와요. 그래 윤석열을 지지하는, 어? 보수에서도 아이고 장관 하면 안 돼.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걸, 어? 윤석열의 강력한 콘크리트 늙은 치, 홍위병들은 이십오 퍼센트 전후 거라 제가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어? 한 두 달 전부터 고고티비가 육십 대가 이탈할 것이고 이탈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가 보면은 내년 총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했더니, 아니 이거, 어? 장관부터 이야기하고 가죠. 기가 찹니다. 고고티비가. 자, 가장 부정적인 게 누구냐 하면은 김행이에요. 김행. 어떻게 된 게 유인촌이가 장관 부정이, 어? 장관 부적절이, 아니 장관 적절하던 게 제일 높아요. 민주당 애들은 유인촌을 두드려 피려 했는데, 어? 문화계에서는, 어? 아니 김행이 나타나는 바람에 유인촌이가 사라져버렸네. 그죠? 신원식의 인사청문회 끝났고 인사청문 보고서는 채택되지 않을 것이고, 오일날 유인촌, 육일날 김행, 뭐 똑같이 오일날 한다든가. 신원식에 대해서는 적절하다가 삼십 퍼센트, 유인촌에 대해서는 적절하다가 삼십사 퍼센트, 김행에 대해서는 이십사 퍼센트예요. 음? 그럼 이거 말 다 한 거예요. 국민의 네 명 중에 세 명이 김행 지금 물건이 아니다. 장관감이 아니다. 인간이 아니로서이다. 어? 그렇게 하면은 절대 장관을 임명하면 안 돼요. 근데 이걸 갖다가 몰라, 어? 알 수가 없어 하면서 김건희가 그냥 내 사람이야 하고 임명한다는 거지. 김건희한테 못 덤벼든다는 거죠. 이게 대한민국의 비극입니다, 여러분. 자, 또 봅시다.
어, 지금 그 이념 논쟁 고고티비가 <laughs> 고고티비가 기준이 된다. 항상 처음에 고고티비가 딱 찍고 나면은 여러분 유심히 보시면 그 다음에 패널들이 물 거예요. 응? 제가 처음에 기준을 하고 딱 찍으면은 오백 명분이 안 보지만은 그게 그대로 갑니다. 홍범도 육사 총, 육사 흉상 이전에 대해서 동의한다가 이십육 퍼센트뿐이 안 돼요. 보수층이 윤석열을 지지하는 게 삼십사, 오 퍼센트, 삼십이, 삼 퍼센트 되는데 보수층에서도 홍범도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김건희 윤석열이가 영웅적인 면모와 세계적인 패셔니스트고, 어, 미인, 어, 뷰티풀한 그 레이디라고 생각하는, 어, 틀딱틀리 할배할배 무지무식 가난 빈곤들이만 어, 홍범도 잘했어 파네, 그게 이십육 퍼센트예요. 그들이 윤석열의 강력한 지지층이 되는데 이것도, 어? 이들이 지금 나라를 망치는 거고 보수를 망치는 거예요. 썩은 물은 새로운 물에 밀려가야 되는데 썩은 물이 어, 새로운 물을 갖다가 계속 쳐내려고 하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 된 거예요. 절대 역사는 건드리면 안 되고 역사는 언쟁을 하면 안 되고 문화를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게 고고티비의 사 년 동안의 방송이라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해병대, 어, 박정훈 사태, 채수근 상병, 이것도, 어, 특검이 필요하다가 육십일 퍼센트고 필요 없다가 삼십이 퍼센트죠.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건 반드시 특검으로 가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제가 보수주의자나 윤석열을 지키려면은 벌써 지켰어요. 어? 국군을 갈라치고 안보를 갈라치고 안보와 국방도 김건희 윤석열의 치마폭으로 들어간 이 사건은 큰일 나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본, 어, 영천의 그 급류호에 휩쓸려가는 애를 보고 어느 국민들이, 어, 그거 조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조사하지 말라는 소리가 윤석열이 책상을 꽝꽝 치고 국방장관 바꿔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어? 이것도 끝나는 정권입니다. 좌나 우나, 어? 그 보수 꼴통들, 늙은 홍위병들은 조심해야 될 게, 좌나 우나 국방과 안보에 대해서는, 어? 동질체예요. 어? 아니, 북한 놈들이 공산주의 아닙니까? 세계 최고의 공산당, 왕조체제, 봉건체제. 그래도 그런 국방은 신경 씁니다. 우리 자유, 윤석열이가 주장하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래에서도, 어? 좌나 우나 국방은 신경 씁니다. 어? 윤석열을 따라다니는 늙은이들 같이 세, 세상 대한민국에 간첩이 득실거리고 문재인이가 김대중이가 북한에다가 대한민국을 상납하고 팔아먹으려 했다는 그런 미몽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제가 아무리 보수주의자지만은. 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가 지금 다행인 것이 그 국민들이 수산물을 갖다가 소비를 하고 있죠. 이거를 갖다가 윤석열이가 어? 그냥 우리 국민들의 정서를 생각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지 마! 그렇게 쇼라도 쓰는데 방류해 방류해. 내가 우리나라 국민들 쪼, 어? 갖다가 막 잡았게, 어? 두드릴게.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개당 가짜뉴스 퍼뜨리는 놈을 다 잡아드릴게. 그래가지고 민심이 이반한 거예요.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여전히 국민들은 우려한다가 칠십일 퍼센트예요. 우려하지 않는다가 이십칠 퍼센트고, 그 우려하지 않는다 이십칠 퍼센트는 후쿠시마 오염수를 마시며 그 후쿠시마에서 그 주변에서 어, 서식하는 수산물을 먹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고, 이게 심각합니다. 심각합니다. 자, 대통령의 이념 발언, 어? 이게 지금 보면은 케이비에스가 홍범도 흉상은 철거하지 않아야 된다가, 어? 철거, 아, 철거하는 게 옳다가 이십칠 퍼센트뿐이 안 되는데, 홍범도 흉상 철거하는 거 옳아! 윤석열이 무조건 옳아! 홍범도는 공산당이 옳아! 하는 게 이십칠 퍼센트인데, 홍범도는 고고티비가 역사에 관심이 많은 역사학자 같은 안, 역사학자 정도는 안 되더라도 우리는 어렸을 때 홍범도를 배웠고, 우리가 육십, 칠십, 육십, 칠십, 팔십 평생을 보면 홍범도가 어떻게 공산당이요 하는 게 그런 틀딱에 속하는 고고티비입니다. 근데 이념 발언을 홍범도는 파내지 마 하는 게, 어? 그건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되지만은 이념 발언, 저 윤석열을 지지하는 세력은 모두 방공, 어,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야. 어? 공산주의의 그, 어? 그 공산주의, 그 뭐야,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자한 공산주의 세력이야. 어? 싸워라, 싸워, 부셔라, 부셔. 그게 윤석열의 이념이죠. 이념 없어요. 고고티비의 말이 기준이 될 것이에요. 얘 이념 없어요. 좌도 없고 우도 없고. 며칠 전에 김한길이가 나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각하의 이념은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국민이다, 헌법이다. 지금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민생이 없고 이념이 있다는 놈인데, 민생은 필요 없다, 이념만이 살 길이라는 놈이 국, 그 김한길이가 말한 좌도 없고 우도 없다. 국, 오륙 윤석열은 어? 이념은 국민이다, 헌법이다. 헌법을 이렇게 망가치는 놈이 없어요. 이념을 건드리는 것 자체가 헌법을 건드리는 겁니다. 어? 아니, 헌법에 딱 박혀 있잖아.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어? 건국은 어? 삼일 독립운동, 임정, 어? 천구백십구 년 임정에 기반한다고 그러면 그걸 빠개버린 놈 아닙니까? 거기다 홍범도를 끌고 나오고, 홍범도를 갖다가 지키지 않은 놈은 다 봉, 공산 전체주의 세력이다. 왜? 홍범도가 공산당이었으므로. 그래서 대통령 이 년 발언에서 공감한다 사십일 퍼센트, 공감하지 않는다 오십사 퍼센트. 이 사십일 퍼센트가 나중에 문제가 되고 윤석열에 의해서 정체성이 지금 혼란을 겪고 있다. 윤석열 자체가 정체성이 없는데 뭘 국민들이 혼란을 겪습니까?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 가결에 대해서 국민들이 잘된 결정이다 그래요. 어? 그래, 이재명이 이번에 구속 실패로 살아났고 이재명이 또 정치 전면에 서고 내년 총선을 주도하겠으나 국민들은 이재명은 사람 아니야. 정치에 나서면 안 돼. 인륜 도덕적으로 가정적으로 어? 가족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풀려났어. 풀려났다고 이재명이 의기양양하게 내가 민주주의 투사야. 내가 노무현 김대중의 정신을 잇고 김대중 노무현에 있는 민주당의 적자야. 그건 성립 안 된다는 거예요. 빠당땅땅 꾸당땅땅 어, 십이월 전후 일월 전후에서 분열과 분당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게 고고티비가 말씀드렸고, 또 하나 봅시다. 대법원장 국회 인준. 대법원장 통과시켜야가 삼십이 퍼센트, 통과시키지 말아야 사십사 퍼센트. 시월 육일 날 대법원 인준 표결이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윤석열을 지지하고 싶지만 이, 이 균형인가 대법원장은 시키면 안 된다. 난리가 날 거다. 그 윤석열이 안 그래도 저게 어, 어? 윤석열 정체성도 없어. 나중에 또 당해. 윤석열의 친구들하고 윤석열의 그, 어? 그 인맥이 정부 요직 곳곳에 박히는 거. 대법원장, 검찰, 나중에 또 당해. 가장 중요한 거, <clears throat> 내년 총선 인식을 봤어요. 음? 먼저 엠비씨 보면은 정부, 어, 정부 견제 야당 지지가 오십이 퍼센트, 정부 지원 여당 지지가 삼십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차이 나죠. 그죠? 십삼 퍼센트. 그러면은 이것은, 어? 앞으로 더 벌어질 것이다. 민주당이 좋아서가 아니라 윤석열과 국힘과 김건희가 싫어서 국민들은 내년 총선 때 야당이 아니라 여당 심판, 윤석열, 솔직히 윤석열 심판, 윤석열 심판으로 갈 것이다. 그 다음 엠비씨를 가 보면은 이것도 거의 비슷해요. 어, 긍부정이 일, 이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다 일, 십 퍼센트씩 하는 거예요. 어? 정부, 어? 정부 지원이 삼십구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정 심판으로 갈 것이다. 그 다음 엠비씨를 가 보면은 이것도 거의 비슷해요. 어, 긍부정이 일, 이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다 일, 십 퍼센트씩 하는 거예요. 어? 정부, 어? 정부 지원이 삼십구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정부 견제, 야당 지원이 오십사 퍼센트. 거의 비슷하죠. 이것도 보면은 이거는 십사 퍼센트 차이 나죠. 엠비씨는. 어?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음? 지난 이십 대 총선 때 김무성이가, 어, 박근혜의 그 공천 파동으로 김무성이가 도, 도장 날고, 도장 들고 나라샤에서 백팔십을 얻으려고 하던 걸 백이십구 분에 못 얻었죠. 그때는 절대 비교하면 안 되고, 그 이후에 박근혜는 탄핵 과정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지난 이십일 대 총선을 보면은, 삼 년 전의 총선을 보면은 그때, 어? 여당 지지, 어? 문재인 정권 지지가 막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안 됐어. 그 다음에 자한당 지지가 삼십, 아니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 근데 최대의 패배를 했죠. 최대의 패배. 보수 입장에서 백석도 못 얻었죠. 지역구에서 팔십사 석인가 얻었죠. 근데 자꾸 이 늙은이들 그때 봐라. 이십일 대 총선 봐라. 어? 그때, 어, 야당, 어, 야당 지지, 즉 자한당 미래통합당 지지가 말이야, 어? 엄청나게 높았고 문재인 척결하자는 게, 어? 대세였는데 역전됐지 않느냐. 어? 그 육 개월 전에 조사했지 않느냐. 그럼 요번에도 우리가 그러면은 지금은, 어? 여당, 여당 견제, 윤석열 견제, 야당 지지가, 어? 지난해보다 반대로 됐으면 우리도 또 반대로, 또 반대로 될 수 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 않습니다. 왜? 역대 대통령과 윤석열 확연히 달라요. 음? 보수도 이탈을 했고 중도는 말할 것도 없고, 어? 보수가 윤석열한테 이탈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준석을, 유승민을 공천을 주고 꾸겨놓더라도 절대 국민 민심은 돌아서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힘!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